아빠 한 번도 안 해봤지?
처음 보자마자 작업이 어려울 것 같네요.
그렇지. 근데 전문가시잖아.
와이퍼 나사를 빼서 와이퍼를 뺐네요.
뭐? 응? 양말 왜 벗었어?
또 이번에는 보닛에 무슨 나사를 풀어서 뭔가를 떼어내네요. 이번에는 창문과 보닛 사이에 스티로폼을 끼네요.
아빠 처음 해본 거야? 처음 보는 거야?
이번 유리에 테이프를 붙이네요. 이 색은 파란 테이프지만 종이 테이프네요. 오, 특이합니다. 이번엔 무슨 커터칼 같은 걸로 유리에 고무를 자르네요. 엄청나게 힘들겠군요. 다시 보니 무슨 칼 종류가 두 가지가 있네요.
응? 사이드 브레이크 해놓고 그랬다.
해나와 사이즈 브레이크. 그러니까 맨날 중국에 있어. 어디 사이즈 브레이크 안 되는 거 조금 더.
아, 저 안에 이제 블랙박스랑 다른 것도 뜯고.
블랙박스 교체 안
아니, 뜯는 거야. 어차피 저기다 다
아, 진짜 뜯었어. 칼로 잘랐어. 이게 칼로 자르잖아.
유리 옆에 붙어있는 걸 떼어내는 거야.
아까 유리 안에 무슨 톱 같은 걸로 유리를 아까 잘라냈습니다.
작은
야,
아까 유리를 떼어냈습니다.
나는 못 먹지.
오, 너무 신기해요.
것 같아.
유리를 떼서 사람이 밖으로 올라오고 있네요. 너무 신기합니다. 저도 꼭 해보고 싶어요.
아빠 우리 집에 있는 거잖아.
응.
그래, 뚫고 나왔어.
어, 몰라, 아빠도.
그거 알아? 그거 뚫고 같은 거. 그 정성하는 건
그렇게 안 하시겠지.
이번엔 커터칼로 유리에 접착되어 있던 고무를 떼고 있네요.
전문가신데.
아빠 잠깐 있어? 이경 카센터 있는 데 있잖아.
응, 맞아.
아래
<laughs> 이번에는 에어로 먼지를 털어내고 있습니다. 너무 시끄럽습니다.
몰라, 여쭤봐 니가. 궁금한 거 있으면 니가 여쭤봐. 뭐야?
저기서
나 여쭤봐.
한 분이 바르신 거는 녹이 슬지 않도록 바른 거라 합니다.
왜 티가 안 나?
그럼 좀만 뒤로 와. 뒤로 와서 여쭤봐 니가.
티가 안 나? 나 지금 아까
이렇게.
내 눈이 안 좋은 건가? 내 눈이 안 좋은 거야? 티가 안 나.
아빠도.
바로 안 보여. 내가 왜 모르겠어.
이번엔
뭐 하는 거야?
끝나고 여쭤봐.
무슨 공 같은 걸로 고무를 짜내고 있습니다.
고무야! 고무야! 아, 소리가 그래. 타르 아니야, 타르? 그거 보니까. 이거 타르. 왜 뭐 바른 거예요? 고무. 근데 아까 그 고무 아니야? 뭐야? 유리가 뭐 그만.
한 분이 유리를 갖고 오셨습니다. 유리를 곧 붙일 겁니다. 유리를 정확하게 붙이기 위해서 천천히 놓으시는군요.
근데 그 테이프는
유리 사이에 있던 스티로폼을 빼고 있습니다.
그럼 이건 이제 붙인 거야? 우와! 다시 봉지 열었어. 이게 뭐지?
이제 아까 뺐던 부품들은 다시 원상
이게 뭐지?
이거 다 떼는 거야.
복귀한 겁니다.
생각났어. 그게, 이게 내가 룸미러가 언제 바뀐 거야?
왜 룸밀러가 왜?
룸미러
그냥
유리도 닦아야겠다.
끝! 재미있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